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 백오십오 쪽이죠. 네? 삼 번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런 게 나왔어. A를 만족하는 함수 에프엑스. 어머? 적분 구간에 뭐가 보여? 변수 x가 보이지? 그럼 양변을 뭐 해야 돼? 미분. 미분하면 얘는 어떻게 돼버려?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버리냐? 사 엑스 세제곱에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지. 오케이? 자, 그런데 선생님 이런 미지수가 있으면 어떤 걸 이용해서 구한다고 그랬지? 이게 지금 항등식이잖아. 그럼 x에다가 뭘 대입해야 돼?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오른쪽이 아래 끝과 위 끝이 똑같아져 버린다 이 소리지. 그치? 그러면 일 더하기 이 마이너스 삼 에이지. 아래 끝과 위 끝이 똑같이 버리면 영 돼버린다 이 소리잖아. 맞죠? 이해 갑니까? 그럼 삼 에이가 삼 된다 이 소리네. 그럼 a는 뭐가 돼? 일. 여기다 넣어줘서 에프엑스가 뭐가 돼버리냐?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 소리야. 무슨 말 알겠어? 아무튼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는 게 적분 구간에 변수 x가 있으면 무조건 뭐하라고? 미분한다고 그랬지? 그치? 그죠? 그 다음에 이거 생각나? 아래 끝과 위 끝이 둘 다 상수면 이거 정체를 상수 취급하라고 그랬었어. 그 다음에 미지수, 미지수, 이런 미지수나 미정계수나 또 미지수에는 뭐가 있죠? 적분상수가 있죠. 예? 미지수나 적분상수가 보이면 뭘 이용해서? integral a부터 a까지 에프티의 디티는 뭐다? 영. 이걸 이용해서 미지수를 구한다고 하는 거. 정적분의 정의로 된 함수 이거 개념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적분 얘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얘는 뭐야? 지금 절대값이 있잖아. 그치? 그럼 여기 봐봐. 우리는 범위를 영에서 이까지만 보면 되는 거지. 그쵸? 그냥? 근데 여기가 지금 에프엑스가 이렇게 됐단 말이야. 헷갈리면 안 돼. 그럼 절대값 받을 영 만드는 게 일하고 이가 있지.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는 영에서 일까지는 이 식이 뭐가 되냐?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 거지.
네.
그쵸? 얘도 어떻게 돼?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 거네. 이분의 일 넣으면 마이너스고 마이너스니까. 이해 가한가? 그 다음에 integral 일에서 이까지는 어떻게 돼? 얘는 플러스지?
네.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죠? 이해 갑니까? 예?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의 dx에 integral 일에서 이까지는 뭐가 되냐? 일의 dx 이렇게 되면 되시네.
네.
이해 갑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에 영에서 일까지 x에 일에서 이까지 이렇게 돼버리네. 오케이?
네.
이거 계산은 뭐가 되냐? 삼이 된다 이 소리야. 알겠어? 아무튼 이 절대값이 들어갈 때는 범위에 따라서 부호가 달라진다는 거 이거 꼭 주의하셔야 돼. 알겠어?
네.
정석 이해가?
네.
음. 자, 그다음에 오 번 문제 볼게요. 자, 정적분 얘를 구하라고 했어. 여기 봐봐라. 자, 봐. 이거 좀 생각. 자, 식은 다 어떻게 되냐?
똑같.
똑같아. 예? 그러면 여기서 이런 생각 한번 해볼까? 자, 여기 일하고 일 똑같지? 대각선으로. 그럼 얘랑 얘랑은 뭐가 되냐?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팔 엑스의 dx지.
네.
네, 마이너스 integral 사부터 삼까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의 dx야. 오케이? 그러면 여기 식이 똑같지?
네.
그럼 여기 봐봐. 아래 끝과 위 끝을 바꾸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거죠. 생각나?
네.
왜 이렇게 했겠어? 여기 식하고 똑같은데 여기 바꿔주면 삼, 삼이 또 날아간다 이 소리잖아. 그치?
네.
그럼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뭐까지? 사까지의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의 dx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자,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에프엑스의 dx는 어떻게 되는 거지? 아래 끝과 위 끝을 바꿔주면 여기 뭐 붙여줘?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여준다는 거. 알겠어요?
네.
그러면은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지. 그러면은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사의 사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이해 갑니까?
네.
얘를 계산하면 답이 뭐가 돼? 이십사. 이해 갔죠?
네.
이해 갑니까?
네.
그치? 제자리 이해 갔어요?
네.
음, 그래요. 육 번 문제 봐보자. 자, 육 번 문제를 보기에 앞서서 먼저 이거 한번 점검 좀 해볼게. 정적분과 급수. 네, 네, 봐봐. 이건 꼭 외워야 된다고 그랬어. limit n이 무한대로 왔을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f에 a 더하기 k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가 뭐가 똑같다고 그랬지?
음, 음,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의 dx.
음,
에?
이래도 상관없다고 그랬어. K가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것도 상관없다고 그랬어. 그럼 얘를 바라보는 관점은 첫 번째 일 번이 뭐야? limit 시그마가 뭘로 바뀐다고 그랬지? Integral. Limit 시그마가 integral로 바뀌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봐야 될 게 이 A가 뭘 이루냐? 아래 끝을 이룬다고 그랬지. 됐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뭐 확인해야 돼? 여기하고 여기하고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여기서 일치하는 거 확인하면 뭐가 나온다고 그랬어? 네 번째가. 윗끝이 나와버린다고 그랬어. 그치? 그러면 얘들은 다 역할을 다 하는 거라고 했죠? 없다고 생각하고. 예? 다섯 번째가 어떻게 돼? n분의 k, n분의 k가 뭘로 바뀌어? x로 바뀌는 거고, n분의 일이 뭘로 바뀌냐? dx로 바뀐다고 생각하라고 그랬죠. 이해 가냐? 예? 이거 반드시 외워야 된다고 그랬지? 이 방법도 있고 어떤 방법도 있다고 그랬어, 선생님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f에 a 더하기 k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가 integral a부터 b까지 fx의 dx야. 이거 자체가 지금 정적분의 정의죠. 구분구적법으로. 예? 어떤 걸 구분해서 계산한 거에다가 오차를 없애기 위해서 limit 날렸다고 했지? 근데 이게 limit 시그마니까 이게 뭐가 돼? 급수라 이 소리야. 급수를 뭘로 푼다? 정적분으로 푼다고 생각하자고 그랬죠? 그럼 얘는 항등식이니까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고 그랬어? A에다 영 넣고 B에다가 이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 Limit n이 무한대로 했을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f에 a에다 영 넣고 b에다 일 넣으면 어떻게 돼? N분의 k 곱하기 n은 뭐가 되냐? N분의 일이 integral 뭐가 되냐? 영부터 일까지 fx의 dx 된다 이 소리지. 맞죠?
네.
이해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이 경우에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고 그랬어? Limit 시그마가 뭘로 바뀌어? 이번에는 integral 영에서 일로 바뀐다고 그랬지. 아래 거 여기까지 결정된다고 그랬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야? N분의 k가 뭘로 바뀌어? X. 세 번째로 n분의 일이 뭘로 바뀌냐?
B.
이걸 꼭 외워놓으라고 그랬어. 두 개 다 외워놓으라고 그랬다. 어?
네.
느낌이 안 외운 것 같다. 어? 느낌이 안 외운 것 같아. 이러면 안 돼.
네.
알았어?
네.
이거 반드시 시험에 나와요. 에? 느낌이 안 외운 것 같아.
이해강요.
밑에 것도 꼭 외워야 돼.
네.
그럼 여기 봐봐. 얘 봐볼게. 얘가 지금 얘하고 똑같을 때 자연수 A, B의 값 구하라고 그랬지. 맞죠? 그럼 여기 봐봐. 차분히 봐볼게.
그럼 limit 시그마는 뭘로 바뀌는 거냐? integral로 바뀌는 거죠. 그럼 여기서 a는 뭐야? 일이네. 그치? 그럼 여기서 b-a가 맞아, 안 맞아?
안 맞.
안 맞아. 그치? 근데 가로 안에 있는 건 손댈 수 없다고 그랬지?
네.
그럼 지금 b-a가 이가 돼야 된다, 이 소리야. 가로 안에 거. 이해 갑니까? 그럼 여기 봐봐. 얘는 n분의 뭐가 돼야 돼, 그러면? 이가 돼야 되니까 여기 뭐가 나와? 이가 나와야 된다, 이 소리지. 됐습니까?
네.
그럼 a가 일이니까, a가 일이니까 b는 뭐가 돼버리냐? 삼 돼버린다, 이 소리네. 됐어? 그럼 얘 역할 다 했고, 얘도 역할 다 했다고 생각하자고 그랬죠? 그럼 n분의 k는 뭐가 똑같아? x제곱이고 n분의 일은 dx. 됐습니까? 그러면 a의 값이 뭐가 돼요? 이지? B의 값은 뭐가 돼? 삼 된다, 이 소리네. 그래서 a는 이, b는 삼. 이해 갔어?
네.
쌤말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이거 정말 잘 봐야 됩니다. 어? limit 시그마가 급수고, 급수를 정적분으로 바뀌는 거. 오케이? 자, 칠 번 봐볼게. 자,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어머, 이렇게 나왔네. 이때 에프포의 값. 자, 칠 번 문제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자, 여기 봐봐. 정서가, 적분 변수가 디티지. 그럼 여기 너희가 잘 안단 말이야. 어머, 변수 x가 있으니까 양변을 미분해야 되는 거 아는데 이건 좀 주의해야 된다고 그랬죠. 자, 얘는 여기 봐봐. integral 일에서 x까지 x 에프티의 디티에, 맞지? 마이너스 integral 일에서 x까지의 t 에프티의 디티가 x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 된다 이 소리지.
네.
자, 그러면 얘는 뭐야? 적분 변수가 틀리잖아. 그럼 얘는 무슨 취급해야 돼? 상수 취급해야 된다 이 소리지.
네.
이해 가?
네.
이해 갔어 안 갔어? 일에서 x까지의 t 에프티의 디티가 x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일 된다 이 소리지. 이렇게 정리해놓고 나서 얘를 미분해야 된다고 그랬죠? 근데 얘를 미분할 때 이거 주의해야 되는 거지. 얘는 뭐야? 앞미분 뒷미분이야. 앞미분 뒷미분이라고. 앞에 거 미분해서 일에서 x까지의 에프티의 디티지. 그 다음에 뒷미분하면 x의 에프엑스야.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그냥 x의 에프엑스지. x가 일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 다음에는 삼 엑스 제곱에 뭐가 돼? 이 에이엑스 이렇게 돼버리잖아.
네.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날아가 버리지. 그러면 어떻게 일이 벌어지냐? integral 일에서 x까지의 에프티의 디티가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랑 똑같다 이 소리지.
네.
그러면 한 번 더 미분할 수 있게 된다 이 소리네. 예? 적분 구간의 변수 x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뭐가 돼버려? 육 엑스 더하기 이 에이 된다 이 소리죠.
네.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진짜로 가요?
네.
진짜로 갑니까?
네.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여기서 미지수 a는 어떻게 구해야 돼? 여기서 양변에 x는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 좌변은 영 돼버리지?
네.
우변 어떻게 돼? 일 더하기 a 더하기 일이니까 a는 뭐가 돼버리냐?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대입하면 에프엑스는 뭐가 돼버려? 육 엑스 마이너스 사 된다 이 소리죠? 그럼 에프 포는 뭐가 되냐? 이십사 빼기 마이너스 사니까 뭐가 돼? 이십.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이해갑니까?
네.
어? 뭐 잘못했냐? 선생님 뭐 잘못했나요? 답이 왜 이십이가 나왔지? A가 마이너스 이죠. 선생님 계속 잘못한 거 있나 봐보라. 아, 여러분 책, 선생님 책, 책하고 여기하고 오타났어요.
아,
여러분 여기가, 지금 여기가 x 세제곱, 여러분 책에는 에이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입니다. 알았어요?
네.
에이씨. 다시 볼게요. 아하. 여기, 여기 오타난 겁니다, 여러분. <laughs> 참, 이상하더라. 여러분 책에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아닙니다. 어? 에프 포를 구하라고 그랬지? 그럼 중요한 건 여기서 얘를 어떻게 해야 한다고? 아, 전개를 이렇게 한다고. 알았어?
네.
이거지? 양변을 미분하면 얘는 어떻게 돼? 앞미분. 맞지?
네.
뒷미분. 그 다음에는 엑스에프엑스죠. 그 다음에는 삼 엑스 제곱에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네? integral 일에서 x까지 에프티의 디티가 삼 엑스 제곱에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오케이? 여기서 a를 먼저 구하자. x에다 뭐 대입하면? 이를 대입하면 좌변은 영이고 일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네. a가 지금 마이너스 일 된다 이 소리죠.
네.
네? 여기가 마이너스 이 돼버린다 이 소리네. 맞죠? 그럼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 이거 미분하면 육 엑스 마이너스 이지? 그럼 에프 포는 어떻게 되냐?
이십.
이십사 마이너스 이니까 뭐가 돼? 이십이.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네. 그렇지?
네.
에프 포는 이십이. 징글징글하다. 에? 오타나는지 꼭 확인 좀 해봐야 되겠다. <laughs> 어?
네.
자, 그 다음에 팔 번 문제 봐볼게요.
자, 다음을 만족하는 다항함수 에프엑스를 구하라고 그랬어. 다음을 만족하는 다항함수 에프엑스를 구하라고 그랬어. 자, 여기 봐봐. 이것도 정적분으로 생긴 함수죠. 정적분이 있는데 함수가 있으면 정적분으로 생긴 함수야. 그럼 얘는 여기 봐봐. 아래 끝과 위 끝이 다 뭐라고 돼 있냐? 상수로 돼 있지.
네.
그럼 얘 전체를 뭐로 취급한다고 그랬어? 상수 취급한다고 그랬죠? 그럼 여기서 에프엑스는 뭐가 돼버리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에이라고 놓을 수 있다 이 소리지. 맞죠?
네.
그럼 얘를 여기다 넣어야 돼. 무슨 말 알겠어? 그럼 integral 여기서 일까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에이에 디엑스가 지금 a 된다 이 소리죠. 그럼 얘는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삼분의 일에 x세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에 삼에이엑스가 영에서 일까지가 지금 뭐 됐냐? a 됐다 이 소리지. 그럼 얘를 계산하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에 삼에이가 a 된다 이 소리 되죠. 이에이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지. 가 아니라 플러스 삼분의 이네. 그럼 a는 넘어가면 뭐가 돼버리냐? 삼분의 일 된다 이 소리지. 얘를 여기다 넣어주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돼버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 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뭐가 돼? 플러스 일. 이해 갑니까?
네.
그래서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이해 가셨죠?
네.
자, 백오십오 쪽 봐 보았습니다.